주시옵소서. 우리 또 자녀들에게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자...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몰라요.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몰라요. 정말로 이 아버지 권세를 누릴 수 있다는 거는 너무너무나 큰 영광이고 겁니다. 우리가 이래 보면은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
어, 그러면 생일 축하 노래를
어, 어떡해. 그래. 이거 참 불러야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람한테 생일
이야, 오늘 눈물 나오네.
케이크는 안 줘요?
자기 생일날 아니라고 이거 참 멋지다 이거 완전히.
이거 이거 너무 달다.
나 수박이 좋다.
너무 달다.
우리 칠 구역 어, 구역 식구들이 다 성품도 좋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모습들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우리 칠 구역 날마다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교제하는 칠 구역 화이팅!
칠 구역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승리의 교제가 잘 일어나는 구역입니다.
음, 칠 구역은 사랑이 많고 은혜가 풍성한 칠 구역 화이팅!
어, 우리 하나님께서 칠 구역을 통해서 일하실 걸 기대하니까 참 기쁘고 또 우리가 모범이 돼서 우리 교회에 정말 아름다운 일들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칠 구역 사랑합니다.
네.
말씀과 기도로 모자되신 우리 권사님, 그 열정에 우리 구역 식구들이 다 보답하지 못하고 따라가 주지 못해서 너무 <laughs> 미안하지만 앞으로 우리 구역 식구들 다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평강교회 사랑합니다. 칠 구역 화이팅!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 사구역은 이천구 년 구역 비전을 두고 하나님의 은혜와 범사에 감사하며 기도하기를 힘쓰며 내게 주신 은혜를 이웃들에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늘 체험하며 교회와 구역을 섬기며 기도하시는 최순자 집사님, 이로 인하여 바쁜 가운데 있지만은 구역을 살리고 구역원들을 챙기시는 남은경, 신영순 집사님, 구역의 엔돌핀, 마스코트인 박승미 집사님, 항상 구역원들의 건강과 교회 시설을 위해 기도하고 감당하는 송동환 집사님, 또 믿음의 반석이 되어주시는 송기식 집사님, 뭉치면 하나가 되는 이건식, 권호관, 안민호 집사님, 저희 사구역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통하여 그대로 중찬당으로, 교사로, 교회 시설 담당으로, 차량운전으로 구석구석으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있습니다. 나날이 믿음이 성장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성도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주는 사구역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구역 송기식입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평생을 행복하게 살려면 이웃을 섬기라고 하였습니다. 그 삶을 생, 생애 지표로 삼으랍니다.
할렐루야.
창고주공 이백일 동에서부터 이백십칠 동을 섬기는 우리 사구역 식구들을 소개합니다. 구역장 김순옥입니다.
건찰 최순자입니다.
건찰 장미양입니다.
건찰 막내 박승미입니다.
어, 그거 좋죠. 예.
권사님, 오!
센스쟁이 권사님이에요. 예.
한구역 구역장 이명자입니다.
권찰 이영입니다. 이 구역은 자랑할 거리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 이명자 집사님은 구역장으로서 정말 열정적입니다. 뜨겁습니다.
오, 아.
성령 충만합니다.
예.
그렇잖아요, 제가요.
우리 어, 구역 권찰님으로 애쓰시는 우리 이영아 집사님, 오랫동안 같이 믿음 생활했는데 정말 속사람이 아름답습니다.
아.
<laughs> 변함없는 그 마음을 정말 사랑합니다.
음.
그리고 우리 박, 우리 박 집사님 <laughs> 버릴 것이 없는 정말 귀한 존재입니다.
음.
너무너무 자랑하고 싶은 귀한 딸입니다. <laughs> 재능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집안에서도 보배로운 믿음의 씨앗으로 심었으니 할렐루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저희 교회, 저희 구역의 자랑거리라면 말씀이 충만하고, 충만하고 그리고 단합이 잘 됩니다.
<laughs> 저희 구역은 전부 다 미인이시고 미남이시고 믿음이 충만한 구역입니다.
믿음이 늘 강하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저희 구역이 됐으면 하고요. 저희 삼 구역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귀한 구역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삼 구역은 이명자 집사님, 구역장님을 비롯하여서 항상 하나가 되는 구역입니다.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하라!
제, 저희 이 구역은 장성동, 대림골든빌, 낙청대 및 그 주변으로 구성되었으며 교회 드림 반주자이신 천영옥 구역장님의 반주에 따라 구역 식구들이 각자 제 음색을 내도록 잘 다독여 주시고 잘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인 사랑을 이웃과 나누고 사랑을 실천하는 믿음의 식구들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믿는 사람들은 역시 다르구나 하는 지역에서 본이 되는 믿음 생활을 하여 구역을 확장시켜 나가겠습니다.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요, 저희 구역 구호는 어, 전도하는 오구역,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오구역으로 정했습니다. 우리 구역은 단합이 잘 됩니다. 그리고 사랑이 충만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결심했는 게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며 전도에 대해서 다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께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구역은요, 가정은 적지만은 잘 모이고 권찰들이 너무나 정말 애쓰고 수고하는 가운데 있고요. 또 적은 무리지만 모여가지고 우리가 찬양도 열심히 하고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고 주간 성경 공부를 얼마나 더 열심히 잘하는지 너무나 감사해요. 저희 오 구역은 식구는 적지만 너무 단합이 잘 되고 아주 애쓰고 정말 정말 주의 일에 충성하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 구역을 잘 봐주시고 많은 기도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
구역은 해맞이 그린빌, 럭키 아파트, 장성동 일대 지역으로 십삼 가정으로 식구들이 많고 믿음이 돈독한 가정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구역에서 참석 인원은 사, 오 명뿐입니다. 구역 비전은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운 말씀으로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른데 그 주신 은사대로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봉사하는 구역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역장 일 구역을 맡고 있는 구역장 이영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최현성입니다.
권철 이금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용숙입니다.
일 구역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팔 구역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구역장님 김원정 집사님, 권사는 이수경 집사님, 신방권사는 이명석 권사님입니다. 우리 팔 구역은 교회 주변에 위치하여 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교회가 가까워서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역장님과 권사님, 신방권사님, 교회에서 섬김이 또 구역에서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팔 구역은 단합이 잘 되고 가정가정들이 화목하며 사랑과 김, 기쁨이 넘치는 팔 구역입니다. 팔 구역 화이팅! 화이팅! 팔 구역 사랑합니다. 팔 구역 사랑합니다.
신방권사님 누구시라고요?
이명석, 김원정 집사님.
예.
뭐라고 한 말씀씩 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 자체 그대로 구역 너무너무 다 사랑하게 생각해 주시는 구역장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구역장님 비롯한 우리 구역분들 사랑합니다.
우리 뭐 구역장님과 또 우리 구역장님 너무 잘하시고요. 구역 식구들 모두 사랑합니다.
육구역 구역장님 화이팅! 육구역 화이팅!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육구역 사랑합니다.
우리 육구역 구역장님은 성령 충만하셔서 우리들에게 자상하시며 어려운 형편들을 잘 헤아려서 무엇이 필요한지 꼼꼼하게 챙겨주시는 우리 구역장님 사랑이 넘쳐서 저희들은 늘 행복하답니다. 구역 식구들은 단합도 잘 되고 성령 충만이 넘쳐서 매일 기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이춘욱 권사님은 늘 기도 힘쓰시며 구역의 어머니 역할을 감당하시고, 손진아 권사님은 우리 구역의 막내로 귀염둥이로서 애교가 넘쳐서 늘 우리 구역 식구들을 웃게 만듭니다. 또한 어, <laughs> 이루 집사님은 저희들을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새벽마다 빠지지 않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오 집사님은 <laughs> 뒤에서 뒷받침을 잘 해주십니다. 구역장님 일하시게. <laughs> 그리고 여기 우리 새신자님은 아직 잘 구역 직장을 가지다 보니까 구역 예배 잘 참석하지 못하는데요. 앞으로 많이 어, 어울리게 될 겁니다.
육구역 화이팅!
사랑하게 되면은 부인이 예뻐집니다. 사랑하는 남편, 남편 멋쟁이로 되어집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행복한 가정은 서로 사랑하고 격려해주고 사랑의 말해주고 그렇게 할 때에 그 가정은 행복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죠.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이 자매는 남편과의 불화로 한순간 행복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 중에 전도자가 있어 전도받게 돼서 교회 나가는데 믿음생활 쭉 하다가 어느 날 목사님 설교를 듣고 은혜 받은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은혜 받았냐면은 여러분들 남편에 대해서 아내에 대해서 꼭 칭찬 말해, 칭찬 말해줘라. 꼭 칭찬해줘라. 그렇게 하는데 이게 불화가 아주 심한데 부인 남편 보니까 뭐 칭찬할 말이 없단 말이에요. 건드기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laughs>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내 <laughs> 남편 보니까 아무런 칭찬할 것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참 칭찬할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리게 해달라 그렇게 이제 기도한 겁니다. 그렇게 되는데 하루는 이제 <laughs> 남편이 태영갔다가 집 와서 샤워하고 노란 사세를 입고 이렇게 신부님 보니까 아주 멋져 생겼거든요. 야, 당신 오늘 노란 사세가 마음에 들어.
노란 사스 입은 아, 그런 노래를 불러주면서 당신이 참 잘생겼다. 그러니까 한 번도 자기 부인 자기 보고 뭐 칭찬한 말이 없었는데, 아, 그 말 들어보니까 웬일이야, 내일 새벽에, 내일 아침에 해가 뭐 어디 이렇게 그렇게 이제 합니다만은 계속적으로 하루에 한 번씩 그 남편에게 좋은 말, 칭찬의 말, 격려의 말을 해주는데, 다시 옷을 교회 다니까 좀 변했는데 나도 한번 가볼까 해서 이 남편을 예수 믿게 하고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하고, 그래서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